네, <clears throat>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불어시, 더불어민주당 나주시장 후보 윤병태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예, 오늘 대단히 저 유세 시간이나 이런 또 어, 바쁘신 중에도 불구하고 오늘 또 이 빛가람 공동혁신도시 상생발전협약을 흔쾌히 수락해 주시고 자리에 참석 이렇게 해주신 우리 강기정 광주시장 후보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제가 부지사로서 모셨던 우리 김영록 어 도지사 후보님 또 감사합니다. 오늘 저는 어 이 상생발전협약이 대단히 큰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에, 지금 이제 초광역 발전 사업이 전국적으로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어 사실 노무현 정부의 정신이 녹아있는 가장 어 구체적으로 녹아있는 곳이 바로 우리 나주의 에, 예, 공동혁신도시 빛가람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에, 정말 나주로서는 큰 축복이었고, 어, 발전의 계기가 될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이라고 어, 봅니다. 어, 그렇지만 어, 지금까지 지내온 부분으로 보면 아쉬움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에, 공동혁신도시로 조성이 됐지만, 에, 여러 가지 문제, 에, 특히 에스알에프 문제로, 어, 많은 또 논란이 되어 왔고요. 또 버스, 광역버스 문제 이런 부분도, 어, 서로 원만히 해결이 안 돼서 늘 갈등의 소재로 되어 왔고, 또, 또 혁신도시 발전 기금이나 재단 문제에 있어서도 원활한 해결이 안 되고 지체되어 왔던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에, 이러한 현실 속에서 이제 우리 혁신도시가 새롭게 발전할 수 있는, 어, 그런 방향을 제시하면서 또한 지금까지 누적된 현안 문제에 대한 명쾌한 방향을 제시하는 오늘의 상생발전협약이 대단히 큰 의미가 있다 생각하고, 진정한 의미에서의 우리, 예, 광주 전남 공동혁신도시의 시즌 투가 이제 시작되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을 계기로, 어, 지금까지, 에, 발전의, 에, 그 원천이 되어야 될 부분들이 오히려 갈등의 원천이 되어왔던 그런 시절을 이제 폐기하고, 어, 새롭게, 에, 우리 상생 발전에 아주, 어, 큰 비전을 갖는, 그리고 단순히 혁신도시뿐만 아니라 우리 광주 전남의, 에, 광역 경제권을 만드는, 어, 구심점 역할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계기가 되는, 에, 중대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우리 어젯밤에 에, 사실 에, 우리 이쪽 지역에, 나주 지역에 단비가 내렸습니다. 에, 정말 그동안 봄가뭄으로 우리 농민들도 많은 애가 타는 이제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이제 우리 나주, 어, 바로 이 상생발전 협약을 통해서 발전의 단비가 내리는 그런 오늘 축복받은 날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오늘 정말 자리에 함께해서 감사드립니다.